깨달으면 나의 심통제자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내 법을 누군가 한 사람에게 정산종사에게만 전달한 게 아니라 저분도 물론 대단한 제자지만 이 진리를 깨달으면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나의 진짜 제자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맺은 다음에 우리 고종 황제가 이거 다 드릴 거예요. 책 다 있어요. 네, 책 다 있어요. 그래서 고종 황제가 이 민영익을 중심으로 미국에 보내요.
음,
도대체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처음으로. 그래서 하와이를 거쳐서 샌프란시스코 거쳐서 이제 워싱턴을 가서 미국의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데 그 배 안에서 가우처 박사를 만나요. 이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가우처 박사는 이렇게 모자에 관심이 많은 분이셨어.
음,
근데 뭔 모자를 샀으면 생전 처음 보는 모자예요.
음, 음.
그게 뭐냐, 이거 갓이요, 갓. 하나님을 쓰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
그잖아요. 그걸 벗어보랐더니 그 안에 또 망건이 또 들어있어.
음,
생전 처음 본 분이요. 그래서 메릴랜드가 이분의 고향인데 우리 집 가자. 그래서 어디서 왔냐, 왜 왔냐. 그러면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이 가우처 박사가 처음 알게 됐어요. 가우처 박사. 요 내용은 잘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랬을 때 가우처 박사가 야, 동양 선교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조선이란 데도 당시 일본, 중국, 아프리카 이런 데, 인도 이런 데는 선교사를 많이 파송했는데 그때 당시에 조선은 선교사가 하나도 없을 때예요.
음,
그래서 가우처 박사가 일본의 친구였던 맥클레이 선교사가 와 있었는데 자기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조선이란 나라를 가봐라. 모든 비용은 내가 그때 당시 2,000불이라는 돈을 다 들여서 가서 누구를 만나냐면은 김옥균을 만났고, 김옥균을 통해서 고종 황제를 알아냈고, 고종 황제가 윤허를 해서 이 학교하고 병원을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었어요.
음.
그래서 이 사실을 바로 이수정 씨가 이 사실을 알았어요. 일본에서 맥클레이 선교사를 통해서. 이수정 씨는 일본의 동지사 대학에 당시에 유학을 가서 스타센 선교사를 통해서 이 총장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이 낙스 선교사를 통해서 그가 세례를 받았어요.